또 길을 가볼게요.
그냥 연사를 막 이러다가 저 끝까지 거리를 못 걷는 거 아니야? 만족.
자리 어때? 음. 좋은 아침입니다. 해가 뜨기 시작했고요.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려고 버스 정류장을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타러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버스가 왔어요.
에이 식스 에이 비 아, thank you. 어우, 오십육 분인데 벌써 오셨고 저희가 첫 번째 station이어가지고 일 바네요.
자리가 지정되어 있나 봐요.
자리는 지정석입니다.
에이 식스. 짜자잔.
음료수로는 이런 감귤 오렌지 주스가 무조건 먹어줘야 되죠.
와. 먹어줘야 되죠?
그리고 급하게 데워온 오니기리 잘라놓은 듯한 삼각김밥.
음. 음.
그리고 이건 어제 먹은 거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샀습니다.
아. 인정, 인정.
눌렸네? 급하게 와가지고.
<laughs>
<laughs> 이 파란색 정류장에서 탔고요. 여기 진짜 호텔 대박인 것 같아요, 위치.
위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
<laughs> 최고, 최고.
어.
여기 두 시간 걸리니까 빨리 먹고 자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뭐야, 방금 근무 같았어.
응? <laughs> 두 시간 먹고, 그?
빨리 먹고, 두 시간 먹고, 빨리 먹고.
뭐지? 잠들고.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탔습니다. 이케부쿠로역에서 한 이십 명 탄 것 같아요. 우린 빨리 한숨 자야 돼.
이제 잘게요.
첫 번째는 후지큐 하일랜드 정류장입니다. 제가 여기 오 년 전에 와봤는데 겁나 무서워요. <laughs> 무서운 놀이기구로만 모아주고 예쁘거나 그런 거 일도 없는 곳입니다. 저희는 지금 가와구치코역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가와구치코역으로 표를 사긴 했는데 여기서 이미 로손 편의점이랑 유명한 지역들을 이렇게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봤는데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 엄청 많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무도 없어요.
다 내리셨어요. 다 내리셨어.
아, 여기 다 타셨던 분들이 다 내리셨거든요. 여기 다 가와구치코 역에서 내리셨는데 저희도 여기서 내리려다가 기사님한테 저희는 다음 마지막 station인 후지산역에서 내려도 되냐고 말씀드렸더니 변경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저희는 마지막 코스까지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 코스부터 역행해서 다시 돌아오려고 해요. 그치?
어차피 거기 가려고 했어가지고 거기부터 들렸다가 저희는 올게요.
응, 응. 응.
사람이 거기는 없기를 <laughs> 바라니.
아.
우리 빼고 다 내린 게 너무 웃기다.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희는 후지산 역에 내렸습니다. 저희는 종점역인 후지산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여기 티켓팅, 어머, 화장실?
후지산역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이면 원래 우리가 가려고 했던 거리들이 나온단 말이죠.
응. 아. 아, 그래?
응, 그래서 원래 경로랑 조금 벗어나서 직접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응? 좋습니다.
여기가 더 이렇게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는 걸 선택했습니다.
좋네.
근데 날씨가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어요. <laughs>
조금 걸으면 괜찮을 것 같아.
후지산역에는 아무도 놀러 오지 않는가 봐요. 근데 어떻게 이름이 후지산역이지?
<laughs>
죄다 가와구치코에서 놀, 노는 게 일반적이어가지고 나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 가와구치코 가야 되나 보다 하고 가와구치코로 버스 예매를 했던 거였는데 사람이 많아, 너무 많잖아요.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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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많았어. 그래서 저희는 후지산부터 이렇게 쭉 한번 걸, 걸으면서 가는 것도 좋지. 여기가 왜 좋냐면 짜자잔!
그죠?
<laughs> 이거 봐.
대박이야.
와, 이 마을 곳곳이 포토스팟이라고 하더라고.
진짜 그냥 걸어 다니면서 계속.
음, 너무 멋있는데? 이렇게 길을 걷다가 옆에 살짝만 쳐다봐도 짜자잔! 맞아. 후지산이 아주 그냥 도시 전체를 감싸고 있네. 어, 이거 봐, 진짜 미쳤다.
근데 진짜 웃긴 게 후지산은 오른쪽에 있는데 유명한 건 왼쪽 길이란 말이야?
어. 아, 진짜? 이야, 이거 너무 멋있다.
후지산이 쫙 보이죠?
아니, 후지산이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보이지?
이거 멋있다.
어. 너무 멋있다.
약간 신사의 입구를 지키는 그런 건가?
이게 뭘까? 후지산에 그 들어간 입구.
다들 여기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쪽 가면은 더 유명한 거리에서는 경찰분도 계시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차가 실제로 이렇게 쨍쨍 달리는 곳인데 위험하게 사진 찍으면 안 되니까.
차가 쌩쌩 달리고 있네. 거기 거기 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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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왜 안 쓰는 거지? 서 서. 여기 인물이 서 있으면 딱 예쁘죠. 아.
근데 사실 너무 멀어가지고 저게 누군지 지나가는 행인인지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횡단보도를 기점으로 밑으로 살짝 시선을 내리셔서 꼭 한번 사진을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되게 예뻐요. 그치? 여기 사람들 가득 서 있는 건 다 사진 찍기 위해서예요. 편의점을 잠깐 들려볼게요.
여기는 다 냉장고 코너로 와야 되더라고. 왜 대용량으로도 있다.
<gasps> 맛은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못 먹을 듯.
이걸 이를, 이렇게까지 크게 <laughs> 먹는다고?
<gasps> 못 먹어, 못 먹어.
대단하신데? 이게 뭐야?
일본엔 양갱이 유명하거든.
양갱이, 한국에서도 안 먹는 양갱을.
단팥 양갱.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머리가 난리가 났어. 떡 졌어 벌써.
어쩔 수 없어요. 추워서. <laughs> 이야, 인정.
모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별게 없네요.
뜨거운 물 부는 데 있는데 왜 먹을 수 있는 데가 없을까?
그냥 이렇게 바, 바로 나오면 이렇게 후지산이 있다는 게 너무 멋있다.
와, 여기도 예쁘다.
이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진짜 지겹겠죠? 그리고 관광객들 때문에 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저희는 그러면 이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카페 가서 좀 따뜻한 커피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보, 뒤에 차.
그냥 이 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 될 것 같아.
맞아, 너무 시원하고.
와, 이런 일본 전통 가옥 같은 이런 거 너무 멋있다.
근데 어디나 어느 나라나 소도시를 가야지 그 나라의 그 진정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그래, 도시는 이제 다 사실 비슷비슷하잖아.
맞아. 좋다.
<laughs> 그냥 연사를 막.
아니야, 더, 더 뒤를 봐.
됐다, 됐다? 어, 많이 안 찍었구나.
어, 뭐지? 이거밖에 없네. 응.
사실 사진 한 장만 건너, 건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머리가 너무 빠글빠글해가지고 진짜 웃기게 나오긴 했는데
<laughs> 귀여워! <laughs>
일본 느낌이야. 히피펑 같았어.
삐삐삐.
<laughs>
일본에서는 허용되는 그런 수준이지.
맞아, 맞아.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아니, 진짜 여기 거리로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계속 후지산이 더 큰 게 이제 크짐직하게 보이니까 예쁘니까 계속 걸어가다 뒤돌아서 멋있어서 사진 찍고 사진 찍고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러다가 저 끝까지 거리를 못 걷는 거 아니야?
후지산 옆을 지나가는 구름이야, 저거?
저게 연기면 너무 무서운 일 아니야?
그치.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구름 맞아? 계속 산에서 나오는데?
만약에 연기가 나왔으면 저 가운데서 분화구에서 나와야 되지 않아? 이렇게 죽는 건 난 상상 안 해봤는데.
나도. 산이 이렇게 멋있게 보여. 그럼 저희는 이 아름다운 걸 뒤로 하고 또 길을 가볼게요. 지금 그럼 이번엔 어디로 가시나요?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카페. 무슨 카페일까? 궁금하네.
어? 저기 지금 반대편에서 걸어 올라오시는 관광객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응,
아까 한 명도 없었거든요?
맞아.
올라오시는 분들은? 근데 지금 밑에서부터 관광을 다 하시고 이제 하나둘씩 올라오고 계신가 봐요.
그 말은 즉슨 저희가 반대로 내려가면 사람이 없겠지?
아, 여기 근데 진짜 고즈넉하니 그냥 생각 없이 여행하러 오기 너무 좋다.
응, 응, 맞아.
맨날 그 도쿄 오면은 맛집 같은 데 가야 될 것 같아서 줄 서서 기다리고 막 맨날 뭐 사람 북적북 어제 우리가 한 것처럼 그런 소품샵 엄청 기다리면서 막 구경하고 이러는데 이렇게 약간 사람 없이 그냥 자연이 자연 구경하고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어, 약간 기다리는 거 싫어하시는군요?
한국에서도 많이 그런 거는 했으니까 일본까지 와서.
응. 아, 굳이 그래야 하나, 이런 느낌이구나?
하지만 또 먹어보면 기다릴 만한 그런 맛이긴 하더라고요.
그건 그래. 멋있다. 자, 이쪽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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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와.
사진 찍어드릴게요.
어.
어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이 없는 것 같아.
반대로 여보가 반대로 잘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다들 이쪽에서 이렇게 신호가 걸리면 사진을 찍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 위에서 신호 없을 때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신호가 위에 신호랑 연결이 되잖아.
음.
여기 밑에 쪽 내려오니까 사람이 진짜 많네요. 한국인도 많고.
여보, 여기 사람 많다. 포토스팟은 이 가게 있죠. 이 가게 검색하시고요. 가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 앞에 신호 횡단보도가 있는데 이 횡단보도에 이렇게 <laughs> 이것이 바로 사진의 현실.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너무 멋있죠?
와, 멋있다.
약간 무슨 일본 전통 가옥집 같잖아. 이름은 후지 요시다 킨세이켄 후지 찻집이라고 해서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연다고 하네요. 바로 요런 카페입니다. 완전 일본 느낌인데? 짜자잔. 너무 멋있어. 여기서 보이는 후지산.
자리 없대? 너무 예쁜데? 설마 이거는 고드름? 고드름을 연출한 것 같은데 진짜?
밖에 자리에 앉아도 멋있겠지만 추우니까 안쪽에 자리를 해봅시다.
좋아요.
근데 여기 오니까 되게 가을 느낌처럼 꾸며놓으셨다.
음.
미니 신사야, 미니 신사.
진짜?
음, 분위기 너무 멋있는데 여기 찻집?
헉, 어.
연가 맞겠지? 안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들어가 볼까?
그러니까 남자도 한 번 나오시던데.
여기서 나온 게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네. 아, 열렸다.
아, 가자.
오, 여기 되게 기념품 샵처럼 이렇게 꾸며놨.
와. 여긴 사람이 없었어요? 주문 안 하고 가?
어, upstairs?
여기는 신발을 이렇게 넣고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같이 놔야 되지 않을까? 내 거.
한 명당 이렇게 이걸 가져가.
가래? 진짜? 한 명당?
아, 키다 이게.
어?
<gasps>
대박 대박. 헉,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여기 앉을까?
여기 여기 어디든 상관없을 것 같아.
나, 나 완전 잘 찾았는데?
아니 이거 봐봐 여보, 지금 그걸 볼 때가 아니야.
후지산?
정면 봐.
그래, 나 이거 후지산 view 때문에 이거 여기를 온 거라니까?
헉, 와,
너무 멋있지? 여기 이 층에 자리 좌석들이 있는데 이렇게 후지산이 바로 보이는 풍경이어가지고 제가 여기로 왔답니다. 자리는 이렇게 있는 곳도 있고 저기 약간 프라이빗한 곳도 있는데 저는 여기 앉아볼게요.
저기서 여보.
커피 메뉴들이랑 밥 같은 건 안 된대요.
아 진짜?
지금은, 지금 시간에는.
음. 그니까 이상하다 좀. 처마? 처마라고 하나? 저런 데 쌀을 이렇게 놓는 게 문화던데.
이렇게 저희가 시킨 아이스 커피와 복숭아 주스와 여기 신기한 아이스크림과 떡이랑 같이 나왔고 바로 위에 이렇게 멋진 후지산 풍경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너무 맛있다. 아, 맛있겠다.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지금. 이거 음료수 따로 뜯어가지고 주셨대요. <laughs>
그래서 약간 실망?
언제 봤어? 근데 밑에 과자 엄청 많아서 사가지고 올라와도 될 것 같아.
사가지고 올라올까?
어, 좀 사갖고 올라올까 봐.
겁나 겁나 비싸게 이렇게만 팔면 어떡하지?
어? 하나씩 팔아. 어, 간단한 다과 같은 거를 하나씩 팔고 있네요. 하나에 뭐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내려가서 한두 개 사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저희 잠깐 내려갔다가 뭐 좀 사온다고 해서 가, 가시더니 뭘 한 보따리를 사오셨어요. <laughs> 잠깐만. 뭐뭐 사왔어? 얘기나 해봐.
치즈볼 같은데 이게 삼천 원이나 하거든?
어. 오, 뭐가 이렇게 비싸?
근데 이렇게 비싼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 <laughs>
맛있어 보여서 사왔고 그다음에 가서 여보가 먹고 싶어 했던 당고.
응? 두 번째. 허! 당고네? 미쳤다.
응. 미쳤잖아.
와, 진짜 달달해 보인다.
인절미 떡 같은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
어, 어. 아, 자, 짜잔. 뭐야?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게 하나하나 개별 포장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
응, 어, 신기하게 생겼다.
음, 귀엽지.
진짜 귀엽다.
가져가자. 이거 찹쌀떡 그 인절미, 아 뭐야 인절미 가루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포장돼 있고 떡이야 떡.
인절미가루? 음, 떡이다.
그래서 이 떡을 이거 뿌려서 간장 찍어 먹는 건가 봐.
우와. 간장에 찍어 먹어라. 와, 괜찮네.
이렇게 네 개 들어있다.
미쳤다, 미쳤다.
예쁘지?
음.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헉, 너무 예쁜데?
그래서 샀어.
딱 네 개네, 네 개, 네 개, 네 개.
먹어보자. 응.
오, 대박이다.
와우. 간장.
간장. 간장 보통 찍어 먹지 않나?
그러면 어떡해?
그니까.
옆에다가 할까?
어, 옆에다 하자, 옆에다.
불안하니까?
옆에다 해서.
음, 귀엽다.
아, 그거네.
간장이 아닌데?
조청이네, 조청. <laughs> 원래 그래.
그거 알지? 하쿠 입에서 나온 그 벌레.
아, 알지, 알지, 알지. 너무해. 그거랑 비교하다니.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는 거 아니야? 맛있어? 엄청 맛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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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
우리가 아는 그런 찹쌀떡 느낌이 아니야.
음, 점심 네 시에 먹어도 되겠다.
그치?
음. 여봐, 일찍 움직인 보람이 있네.
아니지. 위에서부터 내려온 보람이 있는 거지.
아, 인정.
다들 우리보다 일찍 오셨어.
맞아.
만족.
맞아요. 난 건진 게 있나 모르겠네.
미안해.
괜찮아. <laughs> 내놔봐. 야, 좌우 대칭은 인간적으로 맞아야 되잖니? 그럼 저희의 일본 여행은 계속됩니다. 다음 스팟에서 만나요.
음.
후지산물? 아, 진짜? 저희는 이제 다음 스팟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렇게 가리면 좀 예쁠 것 같은데? 음,
이게 오후가 되니까 확실히 점점 사람이 많아진 게 느껴져요.
사람도 많아지고 따뜻해지고요.
음.
어, 멋있어. 그치?
일본 분위기 나는 골목으로 간다.
<gasps> 대박이다. 장난 없는데? 지금 신나까지 지금. <laughs>
와, 여기 카페 완전 예뻐.
가볼래? 헉, 커피 너무 예쁘다. 분위기 미쳤는데? 응.
이 원목 느낌.
헉, 갈래?
근데 방금 카페에서 나왔는데.
그 뭐 한 잔 정도는 뭐. 이 거리가 정말 그 주거지여서 일본 감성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이건 그거네. 어, 신사야, 신사. 집에 모시는 신사야.
뭐라고 써있네.
어. 센겐공원을 가고 있어요. 거기가 후지산이 잘 보이기로 유명한 곳인데 또 포토스팟이 있다고 해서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우와. 이야, 이거 남의 집인데 좀 멋있네. 우와, 이건 진짜 너무 멋있다. 이게 그런 거예요. 풀 먹다가 고기 먹으면 <laughs> 미쳤다. 아니, 뒤돌아보면 후지산 이렇게 이거 뭐 하나 찍을까? 와, 오토바이가 크게 오는데? 이렇게 걷다가 또 뒤를 돌아보면 후지산이 그대로 보여요. 음.
저희 지금 걸으려고 했던 길에 십분의 일 걸었는데 또 뒤를 돌았더니 또 멋있는 길이 나와서 또 여기서 열심히 사진을 찍어봤고요.
<laughs> 또 후지산이. 차와 차와 여보.
너무 예뻐요. 여기 자전거 여행이나 도보 여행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저 진짜 꼭 차 타고 다니시지 마시고 투어 버스나 이런 거 말고 이렇게 도보로 다니시는 거 너무 추천드려요.
음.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그 관광지마다 북적북적해서 되게 거기만 유명하고 예쁜 줄 아는데 지금 방금 거기처럼 사람 아무도 없는데 예쁜 거리들이 갑자기 확 튀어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다 걸어야만 갑자기 발견되는 그런 것들이라서 이런 분위기를 꼭 느껴보셨으면 합니다. 저희가 지금 아까 그 혼초거리에서 센겐공원 가는 길, 그 구글맵에 쳤을 때 나오는 그 길이었거든요. 그래서 가는 길목에 바로 있으니까 이렇게 저, 저희처럼 걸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는 길목마다 다 예뻐요, 그냥.
이것도 분위기 너무 예쁘다. 이 집도 짱구네 떡잎마을 구경관.
어. 이거 무슨 천이야?
겨울 일본 감성.
음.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 어. 와, 개미쳤죠? 비주얼.
지금 또 이 미친 포토 스팟을 저희가 발견해버렸어요.
와, 진짜 멋있다.
펭귄공원 딱 가는 길목에 한 십 분 정도 걸으니까 후지산을 끼고 있는 기찻길이 있거든요?
어.
너무 멋있는데?
끝내주네요. 제가 볼 땐 이거 건너가서 찍어야 돼요. 이게 기찻길이 이렇게 있고, 여긴 진짜 기찻길이라 위험해요. 하고 여기서, 여기서 찍어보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오! 너무 멋있는데? 이야, 진짜 미쳤다. 이거 무슨, 후지산 진짜, 와, 이거 돌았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근데 남편이 이십사 년에 진짜 잘 안 풀렸거든요.
부적을 두 개 샀습니다. 상상 됐 느낌인데.
대박인데? 후지산? 여기는 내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이 경치가 중요하지.
음, 어떤 음식일지 먹어보겠습니다.
제국인데? 이야, 이게 장난 아닌데?